손이나 흔들어. 손 흔들었잖아, 자기가. 손 흔들었어, 자기가 못 봐서.
어, 우리 육군훈련소에서는 미세먼지 차단과 어, 감기 예방을 위해서 입영 장정들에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입영 장정들의 건강을 고려해서 마스크를
부모님께 대하여 경례! 바로! 저요! 저! 부모님과 연대장님께 대하여 경례!
일 제대 제자리에 선. 일 제대 좌양 좌. 일 제대 앞으로 갓.
이사 가족이 따로 없네. 난 한번 슬쩍 봤어.
이 제대 우양 우. 이 제대 앞으로 갓.
저기 간다. 저기 보인다. 뒤에 등짝이 하얗게 보이네. 어우.
이 제대 제자리에 선. 이 제대 좌양 좌. 이 제대 앞으로 갓. 삼 제대 우양 우. 삼 제대 앞으로 갓.
삼 제대 제자리에 서. 삼 제대 좌양 좌. 삼 제대 앞으로 갓. 사 제대 위양 우. 사 제대 앞으로 갓.
네, 난간에서 나와 주십시오.
사 제대 제자리에 서.
그래서 이렇게 돌아오실 건데 저 안전상에 난간에 서주시지 마주십시오.
사 제대 좌양 좌. 사 제대 앞으로 갓.
네, 난간에 길을 막아주십시오. 난간에 서 있지 말아주십시오. 안전상 이유로 난간에 서 있지 말아주십시오.
아, 잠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입영 행사에 참, 미처 참석하지 못한